요거는 열십자예요. 열십. 다음에 있는 한자는 앞쪽에 있는 이 글자는요. 이렇게 생긴 한자는 먹다, 먹을 식자예요. 먹는다. 책의 모양과 선생님의 모양이 다르면 선생님처럼 쓰면 됩니다. 요거는 지난 시간에 반대로 할 때 반자 기억나나요? 반대로 이럴 때. 뒤에 있는 소리가 반이라서요. 앞에 밥이 붙어도 소리는 반이에요. 그런데 이건 반이라고 소리 나는데 뜻은 뭐예요? 밥과 연관이 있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밥반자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백반 하는 거, 찌개 백반 이런 거 보죠, 그죠? 그때 반자는 밥을 나타내는 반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일자는 누구나 다 알겠고요. 다음 글자 보세요. 날일자 쓰고 요렇게 하고요. 요렇게 길게 썼어요. 자, 요렇게 써놓고 요렇게 삐치고 요 획은 나중에 써요. 이 글자는요, 숟가락 시자입니다. 숟가락 알죠? 요건 숟가락을 나타내는 시자예요. 다음에 있는 한자는 요렇게 하고 가로 긋고 이 글자 쓰고 요렇게 썼네요. 앞에 책받침은 나중에. 이거는 도리어 환자입니다. 도리어. 도로 이 말이에요. 도로. 도로 할 때 환자입니다. 자, 다음에 성자는 이루다 하는 성자 정도는 알죠? 자, 이 성자는 이루다 전에 배웠어요. 그죠? 그 다음에 나왔던 한자네요. 하나 일자에다가 반자는 방금 썼네요. 그죠? 자, 이 반자는 무슨 반자요? 밥반자라 했잖아요. 그러면은 뭐 글자가 똑같은 글자 이렇게 반복되고 쉬운 한자들 많고, 십반 하면 무슨 뜻이요? 이거는 열이고 이거는 밥이니까 밥그릇이 몇 개나 있어요? 10개가 있죠? 10 밥그릇에서 일식 한 숟가락씩만 덜어내면은 도로 성 이룬다. 뭐를 이룬다? 이룰 성자를 그랬죠? 이거 이루다. 무엇을 이루다? 성공할 때 이루다 하는 성자요. 성공할 때 성자입니다. 일반은 한 그릇의 밥이죠.
일반, 한 그릇 밥. 열 밥그릇에서 한 숟가락씩 덜어내면 도리어 뭐가 된다고요? 한 그릇의 밥이 된다 이 말이에요. 오, 이거 무슨 의미예요? 10사람에게서 한 숟가락씩만 밥을 얻으면 밥 한 그릇 나온다는 거예요. 뭐 할 때 쓰는 속담 같아요? 여러 명이 도우면 한 사람을 온전하게 도울 수 있다는 얘기로 쓰는 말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덟 글자를 네 글자로 확 줄여 볼게요. 어떻게 줄일까요? 네 글자. 어떻게 고칠까요? 자, 10그릇에서 한 숟가락씩을 덜면은 한 그릇에 밥이 된다. 그러면은 뭐라고 해요? 보세요. 소리만 적어보세요. 10. 그 다음에 시. 이거는 1. 이거는 반. 그래서 우리가 십시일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사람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요, 많은 사람들이 조금씩만 도와주면은 한 사람을 온전하게 구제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성어를 우리가 유식하게 뭘 한다고요? 십시일반. 십시일반이란 말은 이 문장 속에 다 있죠. 요게 10이고요. 요게 시고요. 1이고 반이고 십시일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clears throat> 여럿이 각각 조금씩 도와주어 큰 보탬이 된다. 그런 의미로 쓰는 말이에요. 자, 우리 속담. 여러의 한술밥이 한 그릇 푼푼하다. 자, 우리 속담 뭐라고요? 여러의 한술밥이 한 그릇 푼푼하다. 자, 10번 써보도록 합니다.